이미 전화가 한 번 왔었어. 그래서 급하게 사연 읽다가 이렇게 끄긴 했는데
<laughs> 아, 무슨 일 때문에.
가겠습니다. 아, 야, 긴장되네.
1분이죠, 1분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형, 전화했었네요?
어, 어,
형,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제가 형 사랑하는 거 알죠?
어.
어가 아니라 <laughs> 형은 저 어떻게 생각해요?
뭔 말이야, 갑자기?
<laughs> 제가 형 사랑하는 거 알잖아요.
아, 사랑합니다. 사랑하죠, 당연히.
저를요?
어, 사랑합니다. 사랑하죠.
된 거 아니에요? 그쵸 그쵸.
사랑해라고 해야죠. 사랑하죠는 아니지.
아, 사랑하지도 사랑해지.
아, 사랑해 이렇게 애교 하게 사랑해 해야지.
형, 그렇대요.
<laughs>
형, 일단 좀 이따 바로 전화. <laughs> 와, 땀난다. 와.
와, 40초.
전화할게요. 성공했습니다.
아, 사랑하죠는 깝이다. 아.
아, 근데 이거 멤버들한테 하면 진짜 큰일 나겠다.
어떡하냐. 난 못한다.
이거 의외로 좀 쉬웠는데?
그니까. 아, 근데 형들은 쉬웠어요. 형들은.
멤버들은 좀
멤버들은 딱 제가 봤을 때 몇 명은 눈치채고 안 해줄 것 같고 <laughs> 몇 명은 진짜 아예 안 할 것 같고 그냥.
안 해줄 것 같고. 그치.
<laughs>
<laughs> 네, 그러면은 전 성공했습니다. 다음 또 벌칙을 또 뭐, 그쵸.
네, 멤버들에게.
지범이도 그런 거 안 하는 성격인데, 지범이 뭐 동현이 약간 이렇게 뭐 추후에 저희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파이팅.
안녕.
안녕.